성도 여러분, 어제 말씀 40장 1절로 11절 말씀과 상당히 유사한 말씀이 52장 7절부터 10절 말씀에 나타나요. 이렇습니다. 좋은 소식을 전하며 평화를 공포하며 복된 좋은 소식을 가져오며 구원을 공포하며 시온을 향하여 이르기를 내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하는 자의 산을 넘는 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가. 왕이 임하시는 거잖아요. 그리고 그 왕이 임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누군가가 전하는 거잖아요. 산을 넘으면서 말이에요. 드디어 해방이다. 드디어 자유다. 드디어 우리나라를 되찾았다라고 하는 이 광복의 그 기쁨을 산을 넘으면서 공포하고 있는 거잖아요. 세례 요한이 그랬고요. 그리고 사도들이 그랬고요. 오늘 우리들이 그러고 있는 거잖아요. 이유는 간단하잖아요. 주께서 임하셨기 때문에, 왕이 오셨기 때문에, 그래서 왕이 모든 이 그 어려움들을 평정해 주셨기 때문에 이런 소식을 전파하고 있는 거잖아요. <clears throat> 내 파수꾼들의 소리로다. 그들이 소리를 높여 일제히 노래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시온으로 돌아오실 때에 그들의 눈이 마주 보리로다. 여호와께서 시온으로 돌아오셔서 그 영광스러운 그 임재를 펼쳐내실 때에 백성들이 그 눈을 마주친대요. 그 왕이신 여호와 하나님과 말이에요. 너 예루살렘의 황폐한 곳들아. 지금까지는 그랬대요. 그런데 기쁜 소리를 내어 함께 노래하래요. 이제는 노래하래요. 이제부터는 달라진대요. 이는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위로하셨고 예루살렘을 구속하셨음이라. 이제는 하나님이 다시 사내었다. 핏값 주고 다시 사내었다. 그래서 하나님 백성답게 빚어내시겠단다. 여호와께서 열방의 목전에서 그의 거룩한 팔을 나타내셨으므로 열방이 다 보는 앞에서 거룩한 팔, 능력의 팔인 거죠. 응? 동시에 섬세한 그 온유의 팔이죠. 능력의 팔로 막으시고 섬세한 팔로 다시 감싸시고 안으시고 땅끝까지도 모두 우리 하나님의 구원을 보았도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성도 여러분, 이러한 말씀들이 언제 이루어지는 겁니까? 물론 어쩌면 여러분들이 가장 먼저 주님 재림의 날을 생각하셨을 수도 있어요. 그럴 수 있습니다. 그날에 완전히 이 모든 것들이 이루어질 거예요. 그러나 오늘 말씀은 그때보다도 그 이전에 좀 더 초점을 맞추며 적용해야 합니다. 언제일까요? 우리 예수님이 오셔서 우리의 죄값을 십자가에서 치르시고 죽으심으로 사탄의 모든 권세를 다 파하시고 결박하시고 특히 성령 하나님을 보내어 주셔서 그 말씀의 의미들을 깨닫게 하시고 이제 우리의 마음을 평정케 하셔서 우리에게 기쁨과 평강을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 백성답게 살아가는 행복을 맛보게 해주시는 이 구원의 사건이에요. 구원의 사건이요.
오늘도 성령 하나님을 통하여서 우리를 살려내시고 동시에 견고하게 만들어 가시는 이 구원받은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일들이라고요. 누가 일을 하시겠대요? 왕이 하시겠대요. 왕이. 그 왕이 오시는 길을 평탄케 하래요. 응? 주의 복음을 받아들이는 우리의 믿음의 모습을 보여주는 거겠죠. 그래서 같이 즐거워하래요. 기뻐하래요. 이제 복역의 때가 끝났고 하나님이 새롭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겠대요. 자유를 주시겠대요. 평강을 주시겠대요. 기쁨을 주시겠대요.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는 그 행복을 우리에게 주시겠대요. 이게 하나님의 굳은 의지예요. 오늘 우리의 삶에 적용해 보자고요. 현재는 광야같이 보일 수 있어요. 현재는 황폐한 모습일 수 있어요. 우리 죄 때문이기도 하고 사회의 악 때문이기도 하고 여러 가지 이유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 예수님이 오심으로 성령 하나님의 능력 안에서 이 모든 것들을 넉넉히 이길 수 있는 힘을 오늘 하나님이 오셔서 우리에게 주신대요. 틀림없습니다. 미래에 주님 재림하실 때에만 주시는 것이 아니라 오늘 여기에 오셔서 주께서 주신다니까요. 틀림없어요. 왕이 오시면 평정됩니다. 오늘도 주께서 오셔서 이 일들을 이루어 가시는 거예요. 이러한 기대와 소망을 갖고 오늘 하루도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 보자고요. 내일 뵙겠습니다.